2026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바다의 최전선에서 미래의 해군 기술을 대표하는 항공모함 오셔닉 가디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내 채널 2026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소개할 오셔닉 가디언은 단순한 군함이 아닌 해양 방어와 전략의 중심이 되는 첨단 전력 플랫폼입니다. 그 이름처럼 바다를 지키는 수호자이자 기술의 결정체로 불릴 만한 존재입니다. 오셔닉 가디언의 첫인상은 압도적입니다. 전장 345m, 전폭 82m의 거대한 함체는 스텔스 설계가 적용되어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합니다. 외관은 미래적인 각도와 유려한 곡선이 조화를 이루며 강철과 탄소 복합 소재가 결합된 선체는 경량화와 내구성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함교 상단에는 360도 회전형 레이더 돔과 첨단 통신 안테나가 설치되어 있어 바다 위 어디에서든 완벽한 정보 수집이 가능합니다. 갑판은 내열 코팅 처리로 고출력 제트기의 이착륙을 견디며 동시에 야간 작전용 LED 유도등이 자동으로 조정됩니다. 오셔닉 가디언의 가장 큰 자랑은 차세대 전자기식 캐터펄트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은 기존의 증기 캐터펄트보다 훨씬 조용하고 효율적이며 제트기와 드론을 빠르고 안정적으로 이륙시킵니다. 최대 80대의 항공기를 운용할 수 있으며 그중 20대는 무인 스텔스 드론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드론들은 인공지능 기반의 자율작전 기능을 갖추고 있어 정찰, 폭격, 심지어 전자전 임무까지 수행할 수 있습니다. 함 내부로 들어가면 완전히 새로운 세상이 펼쳐집니다. 중앙지휘실은 3D 홀로그램 전술 지도와 인공지능 분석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해상, 공중, 사이버 공간의 모든 위협을 실시간으로 통합 관리합니다. 함교 벽면은 OLED 터치 판넬로 이루어져 있으며 각 부대의 작전 상태가 한눈에 표시됩니다. 승조원 구역 또한 이전의 항공모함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편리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자동 조명 조절, 스마트 공기정화 시스템, 무소음 수면 구역 등 장기간 작전을 대비한 인간 중심의 공간이 완성되어 있습니다. 엔진 시스템은 완전한 하이브리드 원자로 구동 방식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 원자로는 해수를 정화해 연료를 생산하는 자급형 시스템과 결합되어 있어 이론상 무한 항속이 가능합니다. 최고 속력은 35노트, 작전 범위는 사실상 제한이 없으며 진동과 소음을 줄인 덕분에 은밀 작전에서도 탐지가 어렵습니다. 함체 하단에는 자율 잠수 드론 발사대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드론들은 수중 감시와 대잠 작전에 특화되어 있으며 오셔닉 가디언의 방어 능력을 극대화합니다. 무장 시스템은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함 주변에는 레이저 포대와 고에너지 레일건이 설치되어 있으며 공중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차세대 요격 미사일 시스템도 통합되어 있습니다. 전투 상황에서는 AI가 자동으로 위협을 분석하고 최적의 무기를 선택해 반응합니다. 모든 데이터는 보안 강화된 양자통신 네트워크를 통해 전달되어 적의 전자전 공격에도 완벽히 대응할 수 있습니다. 오셔닉 가디언은 단순한 함선이 아니라 미래 해양 방어의 중심이 될 존재입니다. 환경 친화적이면서도 전투 효율이 극대화된 이 항공모함은 해군 전력의 새 시대를 열고 있습니다. 기술과 인간, 그리고 바다가 하나로 연결된 진정한 혁신의 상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내 채널 2026을 응원해주세요. 앞으로도 미래의 항공모함과 전투 기술을 가장 빠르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